여러분, 파이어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말은 경제적 독립과 또 조기 은퇴를 꿈꾸면서 일하지 않아도 되는 삶, 또 걱정 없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사는 삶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이런 파이어족만의 소망은 아니죠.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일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소망합니다. 걱정 없이 사는 그 삶을 꿈꿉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테크를 하고 또 절약을 하고 계획을 세우며 결국 일에서 벗어나는 그 삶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제는 좀 쉬고 싶다. 이제는 일에서 벗어나고 싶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 속에는 오늘 우리 시대가 가지는 일에 대한 왜곡된 시선이 하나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일을 벗어나야 할 짐, 가능하면 피하고 싶은 부담으로 바라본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왜곡된 시선은 직장뿐 아니라 가정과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가정에서는 육아와 살림이 끝없는 노동처럼 느껴지고, 직장에서는 책임과 압박이 버겁게 느껴지고, 교회에서는 섬김과 봉사가 때때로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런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 자리에서 잠시라도 벗어나고 싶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이제는 좀 쉬고 싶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들이 그저 나를 지치게 하고 나의 것을 소모시키는 그런 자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 직장도 가정도 교회도 사실은 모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자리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그 은혜의 모습은 다르지만 그 자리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때때로 그 자리를 짐처럼 느끼고 감사 대신 부담과 또 피곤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대체 왜 그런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그 자리에서 사명자로 서 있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를 은혜로 바라보며 그 은혜의 목적에 따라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를 사명으로 보지 않고 내 자리로 여기다 보니 자연스레 내 힘으로 감당하려고 하고 그 결과 은혜로 주어진 자리도 짐처럼 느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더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재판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런데 누구를 재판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그 신들을 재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존재하나요? 존재하지 않죠. 그렇다면 왜 성경은 하나님 외에 존재하지 않는 신들과 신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쓴 것일까요? 성경은 때때로 하나님의 권위와 역할을 위임받는 자들, 즉 재판관들, 지도자들, 통치자들을 가리켜서 엘로힘, 신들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직무가 단순한 행정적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대신 집행하는 자리, 곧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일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21장과 22장에 보면 분쟁을 판결하는 재판장들을 가리킬 때 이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즉 엘로힘은 다른 신이 존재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았다라고 하는 그 의미로 지금 사용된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신들, 또 신들의 모임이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분의 공의와 뜻을 드러내도록 세우신 대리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럼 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사명자라는 사실과 연결이 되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특별한 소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하나를 그분의 뜻이 있는 그 자리에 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기실 때 능력 있는 사람, 시간이 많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 특별한 직분자만을 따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문은 단순히 옛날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바로 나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를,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세우셨다. 이것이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담고 있는 진짜 의미이며 바로 우리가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 원리는 성경 전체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여기 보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들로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을 단순한 피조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통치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대리자로 세우셨다라는 뜻입니다. 즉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일을 대신 감당하는 사명자로 지음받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창세기 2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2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우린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첫 명령이 노동이 아니라 사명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돌보고 지키는 일, 하나님의 손길과 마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일입니다. 신약에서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누굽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성도들입니다. 그 모든 성도들이 제사장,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로 세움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즉 사명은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정체성입니다. 따라서 시편 82편에서 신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오늘 우리와는 상관없는 옛 시대 지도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선택하신 모든 사람들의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를 그분의 뜻을 나타내는 대리자로 세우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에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서 있는 자리, 가정에서는 아내의 옆자리, 남편의 옆자리, 부모와 자식들의 옆자리, 직장에서는 동료들의 옆자리, 특별히 삼양교회 성도로 부름받은 이 자리는 내가 스스로 만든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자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어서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사명자로 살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실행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세워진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 그 걸음을 걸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아멘. 이 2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엘로힘, 하나님의 대리자들을 재판하시는, 심판하시는 이유가 등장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권위를 가진 이들이 공의를 굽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2절에서 불공평한 판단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틀린 재판을 한다, 또 뒤틀린 판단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기준이 아니라 자기의 마음, 자기의 기준, 자기의 이익을 따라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악인의 낯을 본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얼굴을 들어주다, 편파적으로 편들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힘 있는 자의 편을 들고 억울한 약자의 목소리는 묵살하는 부결한 판별을 반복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하나님께서 이들을 엘로힘, 곧 하나님의 대리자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대신 세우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약자를 보호하라고, 그분의 정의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라고 그 자리에 세우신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맡기신 그 목적을 잊어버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재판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성경은 3절과 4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리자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소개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엘로힘, 곧 하나님의 대리자들이 반드시 해야 할 사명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은 가난한 자를 돌보라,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라, 억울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라, 악인의 손에서 연약한 자를 구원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명령은 단순히 착하게 살아라, 도덕적으로 살라 라고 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이 명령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그 자리, 보냄을 받은 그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 뜻대로 삶을 살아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먼저 향하는 곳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뜻을 실행하는 곳은 특정한 곳에 특정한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의 옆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 있고 직장에 있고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시장에도 있고 외국에도 있고 어디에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죄로 인해 깨어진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에 이 땅에는 항상 소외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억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그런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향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 곁에 사람을 보내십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보내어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너희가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 자리에서, 지금 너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너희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드러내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모든 자리에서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내 기준대로 사람을 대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군가를 위로하지도 못하고 세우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이끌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엘로힘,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러한 모습을 경계해야 한다라고 경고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모든 터가 흔들리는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아멘. 5절에 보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린 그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라고 믿고 감당합니다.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내 자녀를, 내 직장 동료와 교회 성도들을, 그리고 세상의 이웃들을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해 주심같이 사랑하겠노라 고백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왜 나만 이렇게 힘이 드는 걸까? 왜 나만 늘 손해봐야 하는 것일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밖에 행동하지 못하는 것일까? 나는 왜 이런 불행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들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옵니다. 처음엔 사명자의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어느 순간 감정으로 판단하고 기분으로 말하고 내 편의대로 행동하게 되고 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을 보면 불평하고 원망하며 정죄하거나 외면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내 감정이 시선이 되고, 하나님의 사명이 아니라 내 편의와 내 생각이 중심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2절에서 그들을 심판하겠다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인데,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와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어서 본문은 이때부터 삶이 어두워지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흑암 중에 왕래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준 없이 어둠 속에서 헤매는 삶, 즉 방향을 잃어버린 상태를 뜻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여기서 터는 삶의 기초, 관계의 토대, 마음의 기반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리면 가정도 흔들리고 관계도 흔들리고 마음도 흔들리고 판단도 흔들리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6절과 7절에서 하나님은 더욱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을 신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명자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무슨 뜻입니까? 사명을 잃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람이라 불렸던 자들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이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다를 바 없이 행동하고 똑같은 이유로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을 만나도 누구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소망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는데 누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며 똑같이 흔들리고 똑같이 분노하고 똑같이 낙심하고 결국 똑같은 자리에서 넘어지는 그러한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리면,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임을 잊어버리면 겪게 되는 결과이며 사명을 잃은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사명을 잃으면 은혜의 자리도 짐이 되고, 사명을 잃으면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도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넘어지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사명자로 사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사명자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명자로 서야 한다는 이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정작 그 사명을 감당할 힘이 우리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지치고 감정은 점점 예민해지고 관계는 부담이 되고 해야 할 일은 줄지 않고 기도할 여유도 잃어버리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못하겠다라는 고백이 자꾸 나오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이가 몇인데 이제 와서 더 뭘 하라고 그래. 그냥 남은 생 건강하게 살다가 주님 부르실 때 가는 것이 내 마지막 소원이야. 지금 내 코가 석자입니다. 내 문제도 버겁습니다. 사명자요? 지금은 그럴 정신도 여유도 없습니다. 저는 경험도 부족하고 능력도 없는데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까? 또 속된 말로 제가 많이 해왔습니다. 이제는 젊은 세대들이 할 수 있도록 비켜줘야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내 가정 문제만으로도 벅찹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직장에서 하루하루 버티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도울 위치가 아니라 제가 도움을 받아야 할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하신 것도, 오늘도 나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도 나를 통해 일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은 알지만 정작 사명자로 살아갈 마음의 힘이 없고 사명자의 눈으로 세상을 볼 여유도 없고 사명자의 자리에서 일어설 능력도 내 안에 없다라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진짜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 솔직한 고백은요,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를 여는 첫 걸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능력 있는 사람을 찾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없이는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을 찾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에서 가장 중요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말씀은 시인이 하나님께 외치는 기도이지만 동시에 사명자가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결론이기도 합니다. 8절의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입니다. 즉, 내 삶의 자리도 가정도 직장도 교회도 관계도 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절의 선언은 단순한 신학적인 문장이 아닙니다. 사명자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근원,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서게 되는 힘의 출처, 흔들리던 마음이 다시 견고해지는 모든 변화의 시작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작은 바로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내 사명의 자리에서 사명자로 살 수 있는 그 시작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 안에 담긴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면 그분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그분이 공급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리라면 그 자리를 일으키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사명자로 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은 내가 짊어지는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는 일이며 사명자의 힘은 내 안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셨을까요? 일할 사람이 부족해서입니까? 하나님이 바쁘셔서 우리를 대신 보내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불렀나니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라, 내 사명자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와 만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죠. 그러나 우리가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다. 너 혼자 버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내가 너무 힘들어서 멈춰서 있을 때조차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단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같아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급과 도우심을 맛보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이 사실을, 내가 너의 목자가 되어 너를 인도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붙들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변치 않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명은 짐이 아닙니다. 사명은 하나님과 동행이 회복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경험할 수 있으며 하루하루 새롭게 채워지는 감사를 맛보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명의 자리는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이끌어 빚어가시는 가장 복된 자리인 것입니다. 그런 복된 사명의 자리가 지금 여러분이 서 계신 자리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쉽사리 우리의 능력이 되어지질 않죠. 그래서 우린 우리 앞에 놓인 예상되는 반복되는 일 때문에 또다시 지치고 낙심하며 두려워합니다. 시인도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소서. 내 삶의 이 자리에서 주님의 통치를 드러내 주소서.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이 서게 하시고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시인은 지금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그렇게 사는 것이 복이고 정말 그렇게 살고 싶은 진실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사명의 자리에서 부르짖는 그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흐려졌던 사명의 눈을 다시 열어주실 것입니다. 어두워졌던 우리의 마음을 밝히시며 흔들렸던 그 삶의 터를 하나님 안에서 다시 견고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삼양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마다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사명은 억지로 짊어지는 짐이 아닙니다. 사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이며 하나님이 일하시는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이제 그만해도 돼. 좀 편한 길을 찾아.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명자로 사는 것이 참된 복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속삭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까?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명자다 라고 부르시는 그 음성을 마음 깊이 새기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서 있는 모든 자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자리임을 기억하고 내 기준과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주권을 의지해 사명자로 살아갈 때 짐처럼 느껴지던 그 자리가 다시 은혜와 감사의 자리로 회복된다.